현역가왕 시즌 이 이 화가 비상계엄령 발동으로 방영이 취소되자 엠비엔 측은 십 일 밤에 방송 중단된 부분부터 방송한다고 했는데요. 중단된 부분이 바로 에녹, 진해성의 무대입니다. 그런데 유출된 재편집본을 보니 그들의 무대에 무언가 이상이 생긴 것 같았는데요. 진해성은 상위권을 넘어 톱세븐이 유력한 실력자 중에 실력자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트롯 전국체전 일 위, 미스터트롯이 삼 위 등 그간 따낸 타이틀도 가장 화려한데요. 꺾기, 완급 조절, 호흡이 모두 완벽한 정통 트로트 왕자로 손꼽히는 사람입니다. 하지만 진해성은 사실 전도유망한 유도선수 출신이었죠. 중학생 때부터 스무 살 때까지 유도를 했는데 트로트 가수가 하고 싶어서 접은 건데요. 유도를 그만둔다고 하자 부모님이 절대 안 된다고 엄청난 반대를 했는데 진해성이 설득시켰는데요. 군 제대 후 아버지는 삼 년이라는 시간 안에 내가 할 수 있는 걸 하라며 유예기간을 주셨죠. 진해성은 그 짧은 시간 안에 성과를 내기 위해 여러 가요제에 출전하며 경력을 쌓았는데요. 상금과 트로피를 제법 많이 얻게 된 진해성은 다시 한번 부모님에게 트로트 가수가 될 수 있게 도와달라 고 부모님은 진해성을 믿어주었습니다. 사실 진해성이 트로트를 접하게 된 것도 바로 아버지의 영향이 컸는데요. 과거 가수를 꿈꿨던 아버지의 피를 물려받은 것인데 진해성의 아버지는 배호의 노래를 즐겨 들었고 그 과정에서 진해성도 자연스럽게 배호의 노래를 즐겨 들으며 트로트 가수를 꿈꾼 것입니다. 하지만 진해성에게는 아픈 과거가 있죠. 무명 시절부터 자신의 매니저를 자처하며 뒷바라지해준 이모부가 계셨는데요. 진해성의 사인까지 만들어줄 정도로 진해성의 뒷바라지를 해준 분이었습니다. 하지만 진해성이 잘 되는 것을 못 보고 그만 세상을 떠나고 말았습니다. 결승 무대조차도 못 보고 가셨기에 진해성은 그게 한처럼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진해성은 무명 시절 홍대에서 버스킹을 하며 노래하는 것이 일상이었습니다. 그때 당시엔 트로트 가수들이 설 수 있는 무대가 없었는데 방송도 없고 무대도 없다 보니 거리에 나와서 노래할 수밖에 없었던 것이죠. 길에서 노래하는데 취객이 마이크를 빼앗으면서 시끄럽다고 한 일도 있었는데요. 진해성은 취객에게 항의도 못하고 마이크 비싸게 주고 산 거라 부서지면 안 된다고 애걸복걸했던 과거가 있습니다. 십 년간의 무명 생활을 버틸 수 있던 건 바로 팬들의 응원이었는데요. 트로트 가수로 활동하면서 하나둘씩 팬이 늘어갔고 그들에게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가수를 그만두지 않았던 진해성이었습니다. 그리고 결국 우승까지 차지하며 팬들에게 제대로 된 보답을 했죠. 그런데 이렇게 좋은 결과를 내던 도중 진해성에게 믿기 힘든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바로 진해성이 학교폭력 가해자였다는 폭로글이었죠. 작성자에 따르면 진해성은 동진중학교 동창이던 A씨에게 책심부름, 빵 셔틀, 구타 등을 가했다고 하는데요. 또 진해성이 소위 말하는 학교 내 일진무리였다고 주장하며 같은 동창생들에게 공포의 대상이었다고 했죠. 작성자는 현재까지도 A씨가 진해성으로 인해 힘들어하고 있음을 밝히며 진해성의 우승 소식을 들은 후 대신에 총대를 메고 이 같은 사실을 알린다고 말했는데요. 이런 폭로가 세상에 알려지자 다른 것도 아니고 학교 폭력의 가해자로 누군가의 학창시절에 상처를 남긴 사람이 연예인으로 활동하며 상처를 계속 후벼 파는 것이 옳게 된 일이냐며 언론이 들고 일어났습니다. 하지만 또 다른 증언도 나왔는데요. 중학교를 졸업한 동창생 K씨는 진해성이 유머스럽고 선생님도 좋아했고 오히려 친구들 사이에 갈등이 있으면 앞장서서 말리고 친구끼리 그러는 거 아니라고 말하던 의리 있는 친구라며 그를 옹호했습니다. 이런 일에 휩싸인 것을 보고 어릴 때부터 친구이자 팬으로 속상하더라고 설명하면서 진해성이 어릴 때 살을 빼기 위한 목적으로 유도를 열심히 했을 뿐이라며 그를 옹호했습니다. 진해성 동창에 이어 담임 선생님 역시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진해성의 학폭은 사실이 아니다 라고 증언했는데요. 이런 사실이 점점 퍼지자 소속사 측에서도 학폭 의혹에 대해 해명했습니다. 소속사 대표는 진해성과 오 년을 함께했고 고향인 진해도 가봤고 부모님과도 잘 안다면서 과거 이야기를 들어보니 진해성은 그저 모든 친구들과 사이가 좋았을 뿐이었다는데요. 어렸을 때 유도를 하면서 백 킬로그램이 넘었기에 겉보기에 만만해 보이지 않았지만 소위 말하는 날라리나 범생이들과도 잘 지냈던 것으로 알고 있다고 했죠. 그리고 동창들과 담임 선생님의 증언 역시 누군가 시킨 게 아니라 그들이 자발적으로 진해성을 옹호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하지만 이런 의혹이 점점 퍼지자 진해성 측은 결국 법적으로 조치를 취했고 학폭 논란 글을 게시한 작성자에 대해 법적 대응이 진행 중이며 손해배상금 청구 소송, 형사고소가 진행 중인 상황입니다. 이렇게 된 이상 사실을 명백히 밝히고 억울한 부분을 확실히 매듭짓고 가는 게 나을 것이라고 판단했겠죠. 그리고 진해성의 우승을 가로막는 강력한 라이벌로 꼽히는 사람은 에녹도 있는데요. 에녹에게는 누구도 넘볼 수 없는 강력한 무기가 있는데 뮤지컬 무대에 이어 트로트계까지 접수한 뮤트롯 창시자로서의 매력이 바로 무기죠. 에녹은 뮤지컬계에서 이미 잔뼈가 굵은 배우인데요. 지난 이천칠 년 뮤지컬 알타보이즈로 데뷔한 뒤 모차르트, 캣츠, 레베카 등 굵직한 무대에 섰죠. 흔치 않은 경력 덕분에 뮤트롯 창시자라는 수식어도 얻었죠. 데뷔작을 포함 대학로에서 활발한 커리어를 쌓았으며 특히 이천십칠 년부터 대학로 창작 초연극에 다수 참여했는데요. 십팔 세기 배경 정통 사극에서부터 천구백이십 세기 유럽, 일제강점기, 이천십 년대 배경 현대극 및 인외 존재에 이르기까지 끊임없이 새로운 모습에 도전하며 분류가 어려울 만큼 다채로운 캐릭터들을 선보였죠. 또 무대에서의 순발력이나 센스가 굉장히 뛰어났는데요. 분위기를 환기시키는 소소한 웃음 포인트를 잘 살리며 대배우에 맞춰 준비를 철저히 하는 까닭에 매일매일 다른 애드립을 구상해와서 여러 번 관람을 하는 관객들도 지루하지 않게 했는데요. 에녹은 뮤지컬 배우로서의 경험을 트로트 무대에 녹여내 신선한 매력을 보여준 것이 팬들을 매료시킨 비결이 아닐까라고 조심스럽게 짐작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에녹은 뮤지컬 배우로 활동하며 주변인들의 증언에서 트로트를 좋아한다는 말이 여러 번 나올 정도로 트로트의 진심이었는데요. 이천십구 년 무대 인사에서 강지혜 배우가 분장실에서 트로트 틀어놓고 춤추던 오빠의 모습을 기억하겠습니다 라고 폭로한 적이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최수진 배우 역시 대기실에서 트로트 엄청 불러요 라고 했죠. 트로트 오디션에 나갈 예정이냐는 질문에 아니라고 수습하면서도 생각을 해봐야 하나 라고 중얼거린 모습이 방송을 탔는데 두 달 뒤 정말로 불타는 트롯맨 출연 소식이 전해지며 모두가 충격을 받았는데요. 에녹이 빠진 트로트의 매력에 빠지게 된 이유는 바로 공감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트로트를 얘기할 때 지금 본인의 삶과 맞닿아 있는 부분들을 이야기하는데 그런 의미에서 에녹은 트로트는 삶과 가장 밀접한 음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한다는데요. 그렇게 지난 엠비엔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에서 무려 탑세븐에 오르며 트로트 팬들의 마음까지 사로잡은 건데요. 사실 불타는 트롯맨 출연 당시 주변의 반대도 많았는데 이미 뮤지컬 배우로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았기에 괜히 트로트 장르를 시도했다가 자리 잡은 뮤지컬마저 못하게 되면 어떡하냐는 걱정 섞인 우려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에녹은 부모님께 좋은 선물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트로트에 도전하게 된 것인데요. 또한 트로트 무대를 하는 자신에게도 굉장히 새로운 자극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한 도전이었죠. 당시에는 몇 위를 하겠다는 특별한 목표를 갖고 한 건 아니었는데요. 부모님께 효도하고 좋은 자극제를 얻기 위해서 출연한 오디션이었지만 무려 탑세븐에 들며 새로운 팬까지 얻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은 결과가 났는데요. 부모님에게 좋은 선물이 되면 좋겠다는 생각은 현실이 되어 티비에서 노래하는 모습을 보고 난 뒤에 잘했다고 부모님께서 칭찬까지 해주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런 에녹을 응원하는 팬분들은 에녹을 응원하기 위해 서울을 비롯한 부산, 광주, 전남 등 전국 방방곡곡에 에녹을 응원하는 광고를 진행한다는데요. 울 광화문 주요 건물 전광판을 시작으로 지하철 쉰네 개 역, 전국 편의점 매장, 부산 서면 백화점 등 팬덤의 규모를 짐작할 수 있는 엄청난 광고 응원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아쉽게 두 사람이 나오는 장면에서 더 이상 못 보고 진해성과 에녹의 무대를 아직도 기다리는 입장에서 참 기다리가 힘든데요. 하루빨리 이들의 무대를 보고 즐기고 싶네요. 여러분은 진해성과 에녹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다른 응원하는 가수가 있다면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